50대가 유튜버라니 가능할까? 의심하는 분들 많으시죠? 요즘은 50대, 60대, 심지어 70대 유튜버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퇴직 후에도 나만의 콘텐츠로 용돈벌이 하거나 제2의 직업으로 수익 창출하는 분들 정말 많아요. 하지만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50대 시니어 유튜버 도전기 현실적인 이야기 같이 나눠봅니다. 첫 번째, 주제 찾기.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이야기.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대단한 기획 필요 없어요. 일상, 취미, 반려동물, 시니어의 삶 자체가 좋은 콘텐츠입니다. 예를 들어 텃밭 가꾸기, 손주 육아, 건강관리 팁, 스마트폰 사용법, 이런 영상도 조회수 잘 나옵니다. 두 번째, 장비 고민하기. 핸드폰만 있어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조명과 소리, 목소리가 잘 들리도록 간단한 핀 마이크 하나만 준비해도 훨씬 깔끔합니다. 세 번째, 편집 배우기. 초반엔 어렵게 느껴져도 자막만 넣어도 충분해요. 요즘은 핸드폰 앱으로도 편집이 가능하니까 조금씩 배워보세요. 처음부터 완벽하려고 하지 말고 간단한 편집부터 시작해보세요. 네 번째, 수익 구조 이해하기. 많은 분들이 조회수만 높으면 돈을 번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유튜브는 일정 조건을 충족해야 광고 수익이 나옵니다. 구독자 1000명, 시청시간 4000시간이 넘어야 광고 수익이 열려요. 처음엔 수익보다 꾸준히 영상을 올려서 채널을 키운다고 생각하세요. 다섯 번째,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다. 초반엔 조회수가 한 자릿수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제에 맞게 꾸준히 올리면 알고리즘이 점점 노출을 늘려줍니다. 같은 시니어가 보는 콘텐츠라면 공감과 응원이 꼭 따라옵니다. 여섯 번째, 시니어 유튜버의 강점. 50대 이상 유튜버는 경험과 진정성이 큰 무기입니다. 20대, 30대가 모르는 인생 이야기와 실생활 꿀팁은 동년배 시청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 팁, 건강보험 활용법, 실버여행지 추천, 이런 정보는 젊은 유튜버보다 훨씬 공감됩니다. 일곱 번째, 가족과 함께하면 더 좋다. 자녀나 손주와 함께 찍으면 더 자연스럽고 재미있게 보입니다. 특히 스마트폰이나 편집은 젊은 가족이 조금만 도와줘도 훨씬 수월해져요. 여덟 번째, 유튜브 수익 외에도 얻는 것이 많다. 유튜브를 통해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소통하면서 외로움도 덜 수 있어요. 어떤 분은 같은 관심사를 가진 시니어끼리 모여서 협업도 합니다. 돈보다 더 큰 보람은 시청자 댓글에서 정말 도움이 됐다, 용기가 난다, 이런 말을 들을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이 때문에 주저하지 말기. 유튜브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무대입니다. 50대, 60대, 그 이상도 자신만의 이야기로 누구나 도전할 수 있어요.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나만의 유튜브 시작해보세요. 스마트 시니어 채널은 여러분의 멋진 도전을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 꺼내서 한 컷이라도 찍어보세요. 내일의 첫 영상이 될 수 있으니까요. 50대 시니어 유튜버 도전기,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